오늘 만들어 볼 음식은 새우튀김인데 엄마가 자주 해줘서 좋아합니다. 일단 반죽에 넣고 게다리를 shake it shake it 해줍니다. 저는 튀김의 고수이기 때문에 이런 요리 하나쯤은 아! 잘 튀겼으니 게다리 튀김을 빼고 같은 방식으로 새우도 튀길게요. 소리가 좋으니까 에이에스엠알. 맛있게 익은 새우를 뜰채에 건져 기름을 털어줍니다. 소리 참 좋네요. 다음 요리는 양념게장인데요. 동생이 좋아하고 어, 맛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차렸습니다. 와, 저 때깔 보세요. 얼마나 맛있겠어요. 소스는 사서 게만 준비해놓고 섞어서 먹어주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양념까지 버무려주면, 아, 안돼. 깨까지 뿌려주면 완성! 어때요? 그럴싸하죠? 이렇게 점심 한상이 완성됐습니다.